옛날 그냥 팔 barrack이었으면 드론으로 막으면 저그가 유리했어요. 근데 but 그러나 지금 factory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이거는 저그가 유리할 수가 없어요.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그렇습니다. 근데 아까 또 말했던 그 뭐냐, barrack 하나로 입구가, 입구가 막힌다는 거. 근데 또 이게 factory로도 막혀요. zergling 뽑고 뛰어가봤자 factory 짓고 있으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아니 근데 영호가 컨이 좀 좋긴 하다.
Nuclear launch detected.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하이어즉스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Sex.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좋았어. 자, 가자, 가자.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좋았어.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내리십시오. 명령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예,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놀아볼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좋았어. 사령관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대기 중. 대기 중. 대장님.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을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 확인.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가자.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자, 가자, 가자. 전투 준비 완료.
뭐랄까요?
사령관님.
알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좋아, 바탕뼈. 말씀하시죠, 대장님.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에스씨비 준비 완료.
네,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재앙 수준이 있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아 고생했다
수고하셨습니다.
영호야
영호야.
영호야.
수고.
수고하셨습니다.
네가 성대랑 싸우는 동안 난 홍구랑 명훈 형이랑 싸웠다.
FlaSh, 다빈치님 별풍선 백 감사합니다.
<laughs> 아!
옛날 그냥 팔 barrack이었으면 드론으로 막으면 저그가 유리했어요. 근데 but 그러나 지금 factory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이거는 저그가 유리할 수가 없어요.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그렇습니다. 근데 아까 또 말했던 그 뭐냐 barrack 하나로 입구 막, 입구가 막힌다는 거. 근데 또 이게 factory로도 막혀요. zergling 뽑고 뛰어가봤자 factory 짓고 있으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예.
야, 가스를 캐? 이거 죽어야 됩니다.
가스를 캔다고 감히?
이거는. 이건 죽어야 돼요. 예.
어, 죽어 마땅하지 이건. 벙커 완성돼봐야 아이고 그때 드론 좀 더 나갈걸 하는 거지 이거. 봐봐.
그렇죠. 예, 말이 안 돼요, 이거는.
어, 안 되는 거야.
이거 보고 완성시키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뒷거는? 뒤에 뒤쪽 거는?
뭐야, 끝났네?
어우, 끝났어요 형님. 이거 barrack 짓는 순간 끝났어요.
테란의 목적은 hatchery를 깨는 게 아닙니다.
그렇지.
그냥 시간을 벌고 나 vulture 그동안 뽑겠다 이거예요.
그렇지.
이러면 뭐를 해도 되냐? 바로 선 machine shop을 해도 됩니다.
그렇죠.
와.
zergling 오면 벙커로 샤샥.
와,
어, 근데 저거는 아쉽긴 하네. 게임 지금 끝낼 수 있는 거 한 삼 분 더 해야겠네. 아, 아쉽네.
티엔을 올린다고?
이?
닉네임님 안녕하세요.
근데 이거 그냥 vulture 게임 끝날 것 같은데?
끝났네?
와, 나이스.
야.
야, 이거
아니 근데 영호가 컨이 좀 좋긴 하다.
영호 진짜 은근 컨 진짜 좋은데.
이야.
아니 선 machine shop 판단을 내리려고 했는데 이건 뭐 선vulture로 그냥 뚝배기
와, 성대.
와.
깨네요 진짜.
아, 성대 머리털 뽑히는 소리가 들린다.
<laughs>
벌처 하나에 한 가닥.
<laughs>
세 가닥 빠졌어요, 지금. <laughs>
지금 몇 가닥 빠진 거야.
제제.
아, 야.
아, 형님, 가닥들이 너무 웃기네요.
와, 이제 메인 매치다.